중간에서 정말 미쳐버리겠어요. 와이프가 자기는 딸 같은 며느리 되기 싫다. 자기 부모님도 자주 안 찾아뵌다 했습니다. 처가댁은 진주, 저희는 포천입니다. 시댁과 자주 왕래하는 것 싫다며 결혼 전부터 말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연애 때부터 절대 관여 안 하셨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설 추석 차례도 없고 가족끼리 외식만 합니다. 처가댁이 진주라 차 막힌다고 빨리 출발하라 하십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 포천에 살고 엄마는 빨래, 밥 다 자식 스스로 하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부모님은 용건 있을 때만 연락하고 특별한 날만 봅니다. 여동생이 먼저 조카를 낳고 이번에 저희도 아이를 낳았습니다. 조리원 2주, 도우미 2주 거치고 저는 출산휴가 내고 옆에 있었어요. 처가댁도 며칠 있다 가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희 엄마한테 서운하답니다. 여동생 몸 풀었을 때 사골 와서 한 달 먹였는데 자기한테는 왜 안 하냐고요. 엄마는 임신 때도 돈 보내주시고 출산 후에도 고생했다고 돈 주셨습니다. 아니, 네가 엄마 음식 입에 안 맞다 하지 않았냐? 들고 와도 먹지도 않고 냉장고만 찬다고 들고 오지 말라며 하니까 곰탕과 밑반찬은 다르다며 서운해합니다. 이제 자기 육아휴직 끝나가는데 여동생네 조카만 봐주냐고 우리 아이도 부탁하라 합니다. 같은 포천이지만 차로 20분 거리입니다. 부탁은 이미 해봤다고 엄마가 여동생네 조카 봐주고 있는데 갑자기 어떻게 저희 애까지 보냐고. 그리고 와이프 불편하고 어색해서 싫다 했다고 뭐 자기는 어머니가 안 불편하고 안 어색한지 아냐고. 그래도 여동생네 조카는 외손주고 우리는 친손주인데 친손주가 먼저 아니냐고. 나중에 제사 우리 아이가 지내지 외손주가 지내주겠냐고. 제사도 안 지내는데 제사 얘기까지 합니다. 시댁이랑 가깝게 지내는 것도 싫다면서 그래서 그렇게 지내게 해줬잖아. 그랬더니 애 봐주는 거랑 왕래는 다르다고 합니다. 본인은 남이어도 우리 애는 핏줄 아니냐고. 그리고 여동생네도 너무하다고. 여동생 아이는 만으로 2살입니다. 이제 어린이집 종일반 보내면 되지. 뭐 언제까지 어머님이 보게 할 거냐고. 어머님이 그만큼 봐줬으면 됐지. 어머님이 그럼 여동생한테 오빠네도 일하니까 조카 어린이집 보내고 오빠네 아기 클 때까지 봐준다고 해야지. 불편하고 어색하면 뭐 평생 안 볼 거냐고. 요즘 눈만 뜨면 이 문제로 싸웁니다. 이제 막 걸음마하고 엄마밖에 말 못하는 애를 어린이집 안 보낸다고 엄마랑 제 동생 욕을 얼마나 하는지 저도 듣기 짜증납니다. 아이 낳은 지 얼마 안 되고 해서 웬만하면 안 싸우고 싶은데 가족 욕을 계속하니까요. 지가 시댁이랑 먼저 거리두고서 애 안 봐준다고 이제 와서 왜 불평하는지. 장모님 놀고 계시니 장모님 오시라 하라니까 장인어른이 장모님 안 계시면 아무것도 못하시는 분이라고 못 올라오신다네요. 솔직히 엄마가 얘기했어요. 와이프한테 이런 말까지는 안 했지만 아직 여동생네 아기가 어려서 어린이집 보내기가 좀 걱정된다고. 품 안의 자식이라고 우리 아기는 자주 보지도 않았고 같은 자식이라도 자주 봐야 정도 들고 하는데 네 와이프도 네 애도 솔직히 정없다고 그냥 지금처럼 살자고 했다 라는 말 못했습니다. 저도 엄마한테 서운한데 어쩔 수 있습니까? 와이프가 처음부터 거리를 뒀는데 와이프는 눈만 떴다 하면 부탁해보라고 하는데 중간에서 진짜 미치겠습니다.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